어, 당시 세월호 참사와 관련된 많은 보도들이 문제가 있었지만 어, 그중에서도 가장 적절하지 못했던 예 중에 하나로 얘기된 것이 유병언 관련 보도였습니다. 유병언 관련 보도는 이천십사 년에만 팔만 육천 건 정도라는 엄청난 보도가 이루어졌습니다. 당시 세월호, 청해진, 구원파, 유병언으로 이어지는 연결고리로 검찰 수사가 진행 중이었으니까 언론들이 적극적으로 취재를 했다. 뭐 이런 부분도 충분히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우리는 어, 유병언 관련 보도가 증가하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다른 요소도 있었다고 보았습니다. 그래서 어, 달력이 물론 저 떨어져 있는 하나가 있긴 하지만 총 합해서 스물일곱 번의 에, 검찰 인천지검에서 티 미팅이라고, 티타임이라고 하는 백그라운드 브리핑이 진행이 됐습니다. 수사 정보를 주는 거죠. 이천십사 년 사월 이십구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까지 소위 스물일곱 번 티타임이라는 게 진행이 됐습니다. 좀 있었나요?
일단 인천지검 같은 경우에는 언론을 이용했다라고 볼 수 있는 측면이 있을 것 같아요. 어, 상당히 친절한 태도로 보였었고요. 좀 약간 과잉 친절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한 내용들을 살펴, 아, 알려줬고, 특히나 검찰로서도 약간은 준비 없이 수사를 들어간 상황이었었기 때문에요. 그 언론을 통해서 뭐랄까요, 구원파 쪽 사람들을 기선제압을 한다 할까요? 그런 방식의 어떤 효과를 노렸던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. 그래서 그런 식의 기사가 많이 나오는 것들이 사실 수사에 있어서는 크게 도움이 안 될 텐데, 그래서 그런 걸 자제시키거나 그런 경우가 오히려 많은데, 오히려 그런 걸 은근히 즐기는 듯한 그런 모습을 좀 많이 목격했었습니다.
예. 사례는 잘 보이시진 않겠지만 어, 구원파나 유병언 쪽에서 이렇게 제대로 수사에 응하지 않는 것은 피의자의 자기 방어라고 볼 수 있는데 그거를 사전에 교육을 받고 조직적으로 저항하는 것으로 보인다고 말씀드린다. 그러니까 제목 조직적 방해 나옵니다. 검찰이 의도했던 것과 보도가 그대로 일치해 들어가는 거죠. 검찰의 추론이 기사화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총 아홉 번에 걸쳐서 세월호와 관련된 지시를 이런 국민의 과정에서 어, 총 아홉 번에 걸쳐서 세월호와 관련된 어, 지시를 합니다. 세월호 참사 사고와 직접 관련해서 제대로 처리해라. 그것도 아주 일반적으로 꼭 대통령이 하신 말은 두 번밖에 안 했습니다. 그러나 아까 본 것처럼 유병언과 관련해서는 네 번이나 합니다. 그런 와중에 인천지검의 적극적인 티타임을 통한 백그라운드 브리핑이 있었고 이것이 어, 언론으로서 거절하기 없, 없, 거절하기 어려운 정보를 제공한 것이었고 따라서 검찰과 그 언론 사이에 일종의 순환고리 속에서 이런 것이 이루어졌다라고 보았는데 보니 청와대에서 지, 대통령 지시사항하고 법무부가 그걸 검찰청에 연결하고 인천지검에 연결하는 또 다른 고리가 있는 게 아니냐라는 어, 의심을 했고 진상규명 차원에서 언론의 공정성을 위해서 이걸 반드시 수사해봐, 조사해봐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.